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묘한 차이의 단어들, 오늘은 thank 그리고 appreciate 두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hank, 감사하다, appreciate, 감사하다. 두 단어는 감사하다라는 의미로 동일한데요. 하지만 용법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하실 때 th는 번데기 발음으로 윗니와 아랫니로 혀를 살짝 무신 다음에 빼면서 th, th, thank 그리고 appreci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어를 보시면 thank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요. Appreciate는 사물을 목적어로 합니다. 형태도 보시면 thank는 감사의 원인을 for로 표현하지만 appreciate는 직접 표현을 합니다. Thank는 품사가 동사이고요. 뜻은 감사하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형태인데요. Thank 다음에는 사람이 오고요. 감사의 원인을 표시하려면 for 다음에 감사의 원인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감사의 원인을 나타내는 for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활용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hank, 감사한다. You, 당신에게. 이때 thank 다음에 you라는 사람이 목적어가 왔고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thank you, thank you 까지만 하는데 감사의 원인을 표시하려면 for를 써서 그 뒤에 감사의 원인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For your kindness. Kindness는 친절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다. For your kindness. 당신의 친절에 대해서 감사드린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때 for 뒤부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예문 보시면 I'd like to, do like to. 이때 do는 would의 축약형이고요. I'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Thank her, 그녀에게 감사를 표시하고 싶다. 즉 thank 다음에 이번에도 목적어가 her, 사람이 왔습니다. I'd like to thank her, 나는 그녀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ppreciate 인데요. 품사는 동사이고요. 뜻은 역시 thank와 동일하게 감사하다. 형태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데요. Appreciate 다음에는 직접 사물이 오고요. 사람이 오지 못합니다. 이때 사물은 감사의 원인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I, 나는 appreciate, 감사드린다, 감사한다. Your kindness, 당신의 친절에 대해서. 이때 appreciate 다음에 사람이 아닌 사물, 즉 감사의 원인이 직접 왔습니다. Your kindness, 당신의 친절, 즉 당신의 친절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appreciate 다음에는 사물, 즉 곧바로 감사의 원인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도 역시 we, 우리는 appreciate, 감사드린다. Your help, 당신의 도움에 대해서. 이때도 appreciate 다음에 사물, 즉 감사의 원인을 직접 표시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